자, 이거 5자, 이거 이만한 거 다 5자입니다. 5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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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나머지 뭐 다 4자입니다. 4자. 자, 여기는 아름다운 섬, 예, 홍도입니다. 홍도. 자, 오늘 우리 8분 조사님 함께 하시고요. 요 네 분은 오늘 과감하게 흘림낚시 도전하십니다. 흘림낚시. 자, 여기는 숨은 여자리입니다. 숨은 여. 요 등대가 숨은 여입니다. 요 언저리를 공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중간부터 뒷분까지는 여기가 수심이 뚝 떨어지는 자리입니다. 요 수심이 한 20m권 이래 나오고요. 자, 여기는 돌돔 덜덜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오늘은 오후에 날씨가 안 좋아서요, 새벽에 나왔고, 자, 12시 반 되면 투표해야 됩니다. 날씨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자, 배 대자마자 우리 사모님이 돌돔 벤치 두 마리 잡으셨어요. 두 마리. 이따 철수 전까지 단디하셔가지고 손맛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사장님 배 대고 또 한 수 뽑습니다. 야, 역시 선장을 잘 만나야 됩니다. 예? 선장을. 좋습니다. 오, 씨알 됐는데. 와, 와, 축하합니다. 오, 씨알 나쁘지 않아요. 와우, 야, 씨알 좋다. 오, 그렇지. 야, 사장님 화이팅 한번 치고. 사장님 화이팅 한번 쳐야지. 화이팅. 사짜장 화이팅 한번 쳐야 돼. 그렇지. 아이고, 축하합니다. 우리 사장님 오자마자 또 한 수. 와우, 씨알 좋다. 어, 사자 축하합니다. 아, 우리 사장님, 와, 돌돔 더블. 돌돔 쌍마리, 쌍마리. 와, 한 마리 씨알 좋다. 어이구야. 자, 쌍거리. 아이고, 좋습니다. 야, 멋지네. 아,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또 땡깁니다. 야, 따 잘하시네 오늘. 오, 쌍거리, 쌍거리. 오. 야, 그래, 축하합니다. 예.
위에 거는 살려주고.
위에 거 방생하고 밑에 거 축하합니다. 야, 이거 오자다, 오자. 와, 이거 오자다. 야, 오자다, 오자. 여유 주면 안 돼. 야, 사장님 얼굴 빨개졌다. 이거 얼마나 크면. 우와. 야, 이거 오자다, 오자. 안 돼! 우와, 이거 오자다, 오자. 우와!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뽑습니다. 자꾸 작다고는 하시는데 대휘임새가 조금 휩니다. 예? 요것도 4자 되지 않을까. 오? 왜 이렇게 힘써? 에, 3자, 3자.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사장님 씨알 좋은 거 한 마리 잡았다. 예? 와, 줄 나간다, 줄 나간다. 이거 씨알 된답니다. 예?
오자다, 오자, 오자.
5자, 5자.
보인다, 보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배 밑으로 가면 안 돼.
배 밑으로 가면 안 돼. 빼.
우와, 5자다, 5자. 우와.
야, 5자. 월장! 와. 이거, 30. 아, 4자, 30 후반대. 와, 축하합니다. 예? 와, 이거 4자, 4자, 4자. 야, 따 바쁘다, 바빠. 축하합니다. 예? 야, 골치 아프다, 오늘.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원래 흘림하시다가요, 깔끔하게 포기하고, 저 덜덜이로. 오, 씨알 좋다. 오오오. 야, 4자 너무, 4자 후반이다. 와, 야, 축하합니다. 예, 한 마리 축하합니다. 예. 아, 오케이. 오, 4자. 야, 축하합니다. 예. <laughs> 와. 야, 4자, 4자. 아, 좀 아까 전에 우리 사장님 52 잡고 또 한 마리 랜딩합니다. 예. 아까 52도 그냥 가볍게 랜딩 하십니다. 오, 이것도 사이즈 좋다. 우와. 야. 오, 사장님 뭘 그렇게 가볍게 올려 자꾸. 이거 5자다, 5자. 야, 5자, 5자. 5자 맞습니다, 이거. 예, 빵 가요, 빵. 와, 죽이네. 여기도 왔다, 여기도 왔다. 야, 5자. 아, 사장님, 4자. 4자 안 되겠다. 자, 축하합니다. 자, 완전 띄워주시고. 아유, 축하합니다. 야, 오늘 진짜 4자가 뭐 잔발입니다, 잔발. 오늘은 뭐 4자가 거의 잔발이급입니다. 와, 4자, 4자. 야, 축하합니다. 4자. 와, 이건 뭐고, 이거. 돌도 막 어창에 막 다 찼습니다, 지금. 예? 우와. 야, 우리 사모님, 4자, 4자. 야, 씨알 그래 나쁘지 않아. 사장님 또 한 수 왔다. 예? 우와, 4자를 드롭봉 해피네. 와, 4자를 막 드롭봉 해피네. 자, 더블, 더블. 여기도 히트야, 히트. 우와, 수컷 4자. 야, 축하합니다. 4자. 야, 축하합니다. 야, 사장님. 30 중반. 이것도 남이라 합니다. 30 중반이. 좋습니다. 와, 진짜 좋아. 오케이. 아이고, 축하합니다. 예. 아, 우리 사장님 오늘 두 분이서 마리수 엄청나게 잡으십니다, 지금. 잠깐 대기, 대기. 오호. 야, 이번 건 좀 큽니다. 예. 6자 가나, 6자. 와, 5자다, 5자. 와, 축하합니다. 와, 5자. 오, 오. 씨알 좋다. 공기 먹이고. 와우. 4자 후반. 아이고, 축하합니다. 예. 아, 우리 사장님 오늘 6자 인생 고기급 대물 돌돔입니다. 지금 한 방 날라가 뻗습니다. 예. 야, 이거 진짜 올렸으면 6자인데. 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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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거 사이즈 좋다. 오, 씨알 좋다.
와, 씨알 좋다. 와, 이거 육자 되겠다. 육자 되겠다, 육자. 와, 안돼, 안돼, 안돼. 육자 가자, 육자. 와, 육자다, 이거 육자다, 이거. 사장님 터진 게, 사장님 터진 고기가 지금 여기 물었어, 여기. 와, 씨. 안돼, 안돼, 안돼. 자꾸 오른쪽으로 틀어야지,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틀어야 된다. 예. 안돼, 안돼. 거기 옆발이, 옆발이. 이쪽으로 자꾸 틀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내가 더 쫄려, 씨. 안돼, 안돼, 안돼. 배에서 걸려. 안돼. 와! 야! 와, 돌돔 이거 막 어창에 막 다 돌돔 다 찼으면 다 찼어. 와, 어창에 막 다 돌돔이야, 다 돌돔. 이거 몇 마리인지 몰라요.
빵이 제일 좋네.
거의 막 4자 5자 막 다 4자 5자입니다 이거. 와, 막 작살납니다 오늘. 자, 지금 현재 시간이 11시 조금 넘었습니다. 예. 어제 톡선장 생일이었는데 우리 용왕님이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했다고 오늘 선물을 주십니다. 선물을 오늘 전부 손맛들 다 보셨고요. 갯거리는 넉넉하게 다들 잡으셨습니다. 예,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오, 돌돔, 돌돔. 오, 돌돔.
귀한 시간에 이렇게 입질이 많으시네.
이야, 축하합니다. 자, 금일 피싱톡호 2팡 조황입니다. 자, 이거 5자, 이거 이만한 거 다 5자입니다. 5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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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나머지 뭐 다 4자입니다. 4자. 자, 오늘 뭐 4자, 5자만 이만큼 잡았습니다. 이게 몇 마리인지 몰라요. 지금 저기도 많이 겹쳐 있고, 예. 자, 오늘 뭐 이만큼 잡았고요. 자, 금일 출조팀 고생하셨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전부 5자입니다. 5자. 이거 다 5자고요. 여기 있는 거는 이거 전부 다 4자입니다. 4자. 자, 4자, 4자. 와, 오늘 진짜 막 기똥차입니다. 이거 전부 5자예요, 5자. 와, 이거 막 얼마나 큰가 막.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힘을 내요 슈퍼파워.